당신의 직장 생활 안녕하신가요?
아니요.
직장 생활. 빡빡한 하루의 일정과 많은 서류들, 술과 유흥으로 점철된 회식 문화와 접대 문화, 실적과 경쟁, 각종 부조리, 대인관계 등에서 크리스천으로서 모범을 보여야 한다는 부담감이 크리스천 직장인들을 더 힘들게 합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갈등 없이 어울리기 위해 세상과 타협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제 주변을 봐도 그렇고 저를 봐도 그렇고 직장에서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를 잘 모르겠어요. 저는 직장에서 비전을 발견하고 싶거든요.
굳이 비교하자면 식사할 때 기도하는 것, 회식 때 술을 마시지 않는 것, 정직하고 더 열심히 일하는 것 정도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것이 다는 아닌 것 같아요.
어, 세상적인 성공과 신앙 안에서의 성공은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리고 바람직한 성경적인 대인관계는 무엇인지 정말 알고 싶습니다.
직장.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제십팔 기 새중앙 직장인학교. 오는 사월 일일부터 시작하는 직장인 학교는 다양한 일터에서 자신의 직업을 하나님이 주신 거룩한 소명으로 이해하고 직장과 일터, 대인관계 속에서 생기는 그리스도인의 갈등을 신앙적으로 해결하도록 돕는 실제적인 훈련 프로그램입니다. 특별히 이번 학기에는 일상생활의 신앙, 직업과 소명, 성경적 재정원칙, 크리스천의 대인관계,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 등 직장생활에서 꼭 알아야 할 것을 공부합니다.
저는 교회와 직장에서 다르게 행동하는 저의 모습의 차이를 직장인 학교를 통해서 줄일 수 있었습니다.
직장인 학교의 실질적인 훈련이 직장 생활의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사실 방법을 몰라서 못하는 거거든요. 직장인 학교에서 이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정리해드립니다.
당신의 직장생활 안녕하십니까? 당신은 직장에서 크리스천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주님께서는 내가 선 곳 어디든 그곳은 거룩한 주님의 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가 선 곳은 어디라도 그곳은 주님의 거룩한 땅이다.
제십팔 기 새중앙 직장인학교 오늘 신청하세요.